신입기자 토롯코, 네, 영화 보고 왔습니다. 아, 기자, 네, 기자 동아리를 담은 영화인데요. 어, 기자란 무엇인가 그런 것을 다시 한번 네, 느끼게 해줬던 그런 영화였습니다. 기자는 네, 진실을 파헤치는 네, 그것이 가장 어, 중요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 학생의 입장에서 네, 풋풋하게 어, 그리고 순박하게 순수하게 그렇게 담은 그런 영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본 영화 특유의 그 잔잔하게 또 무난하게 그렇게 어, 펼쳐지는 네, 이야기였고요. 어, 끝부분에 살짝 네, 반전이 있었고 유쾌하게 또 마무리하는 네, 그런 어, 느낌이 네, 좋았습니다. 뭐 전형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도 뭐 특색보다는 네, 전형적인 그래 무난하게 흘러가는 그런 잔잔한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학창 시절도 생각이 나고 그 청년의 패기, 네, 청년의 패기의 모습, 어떤 것에도 이렇게 굴하지 않고 타협하지 않는 네, 그런 모습, 그리고 기자의 정신을 네, 어, 진실, 오직 정의, 네, 정의를 위해서 진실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청춘의 모습을 네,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영화 좋아한다면, 네, 일본 영화 스타일을 좋아한다면 어, 그냥 잔잔하게 이렇게 큰 화면에서 네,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였고, 어, 기자에 좀 관심이 많다면, 기자 분야에 좀 관심이 많다면 좀 더 흥미롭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좀 약간 좀 어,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대의 그런 풋풋한 감성이 어, 때깔, 때깔이 느껴져서 네, 어, 예, 괜찮았습니다.